I like your dress.
Thank you.
Thank you.
근데 저기다. 안 뜨거. 안 뜨거워. 약간 독일스러워.
아직은 떨려.
뭐가 떨려? 아니면 그러면 싸 들고 오면 되는 거지.
그래.
근데 마이크가 없지.
마이크는 없어도 돼.
여기선 그냥 우리 사진만 찍을까? 인터뷰다.
Thank you. 자, 헬렌에 오니까 어때요?
아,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꼭 유럽에 온 것 같고.
여기가 어떤 마을인지 설명 좀 해줄래요?
미국 속의 독일 마을, 독일민속마을. 그러니까 요 거리가 독일의 그 거리처럼 꾸며놓은 도시예요.
여기 오면 뭐 뭐 할 수 있죠?
평소 같으면 뭐 이렇게 공연도 있고 또 여름에는 저기 이렇게 뭐 튜브도 타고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길거리 상점에 예쁜 것들이 많아요. 예쁜 것들 많고 이렇게 상점 하나하나에 예쁜 게 되게 많아요.
이런 상점들이요?
제가 오늘 한복을 입고 나온 것은 요즘 자꾸 중국 사람들이 한복이 자기 꺼내라고 우기는 것도 있고 또 그 한류가 불잖아요. 그래서 한복을 입고 나왔을 때 반응 이런 걸 보려고 입고 나와봤어요.
굉장히 반응이 시끄럽네요. 자동차 소리가 저놈 새끼가 정말 시끄럽게 떠드네. 아, 이쪽은 다 기념품 가게고,
거의. 아, 근데 거의 다 그래.
일로도 들어가 볼까?
우리 좋아하는 거잖아. 오리지널 funnel cake.
그러네. 간단하게 먹을 수도 있고.
Fried 치즈 간단하게 먹는. 저거는 이제 디저트로 먹어야지.
Ma'am, I heard you up there. That was beautiful.
위에서 들었는데 아름답다고. Thank you.
Oh, I mean, beautiful. And you look, may I take your picture?
Why not?
Is that okay?
Yeah, sure.
I'm sorry. Well, I don't want to be, I don't want to be rude and go, hey, stand there.
<laughs> No, no, no.
You're just gorgeous.
Thank you for telling me that.
Oh, just stunning. Oh, beautiful. Thank you, hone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름답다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좋죠?
그래도 입고 나온 보람이 있죠. 찍어보면 나올 거야.
이게 그 보트 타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게 있다?
그런 건가?
자물쇠.
와,
자물쇠 이런 식으로.
그러네. 이 사람들도 이런 거
안 먹어? 응.
한거.
Thank you.
Thank you. 도와디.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봐.
그래?
아까 어떤 여자 완전 이상한 사람 쳐다보고 연예인인가 싶겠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자세히 봐.
그렇지. 말 타러 갔어. 우리 옛날엔 저 말 탔었어.
섰었어.
기억나?
여기가 저기야. 그 옛날 옷 입고 찍는 법 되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거 입고 찍어. 이름이 뭐야, 근데?
여기 우회전하래. 얘가 다 알려줘. 요즘은 구글이 참 효자 노릇해. 우회전입니다. 알려주잖아. Thank you. 야, 이거 쫙 벌려준다. 어?
Thank you very much. 이거.
어?
Thank you.
길을 쫙 열어줘. 어?
That's from Cleveland is affiliated.
우리 여기서 먹으면 안 되나?
You were going, like really fast. I'm like, I go, this car doesn't go over 80 miles an hour. He's like, no.
소세지는 어때? 먹어봤어?
역시 독일 음식은 소세지 아니야?
응. 소세지.
그래서 소세지를 딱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거를 겨자 이렇게 쫙 묻혀가지고.
겨자에 뿌려서 먹는 거야?
I watch you.
자기 소세지 좋아하잖아.
뭐 좋아한다기보다 지금 메뉴를 보니까 전부 이상한 거밖에 없어서.
<laughs> 독일 음식은 어차피 이런 거밖에 없어. 그리고 보니까 거의 돼지고기, 그다음에 튀김이 많아, 튀김. 그래서 최대한
돼지고기? 이거 말고? 돼지고기 말고?
<laughs> 최대한 지금 튀김을 피하다 보니까 그래도 어쨌든 건강 음식.
그리고 이 맛있어. 감자 샐러드.
감자 샐러드 맛있어? 그럴 것 같아. 이거는 덕이야, 덕. 나 소세지 하나 줘.
이거는
나 소세지 하나 먹어볼게.
독일식으로 오리를 어떻게 요리했나 보자.
오리. 그다음에 이게 독일 김치잖아.
이건 뭐야? 그래?
Sauerkraut인가 왜 독일 김치.
독일 김치야 이게?
이게 독일 김치야. 유산균 엄청 많다는.
그래?
그래서 요즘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이거 만들어서 집에서 해먹는 거 많이 나오잖아.
이건 뭐지?
그것도 그러니까 그거는 하얀 양배추, 이거는 레드 양배추.
양배추? 아,
그 차이지.
빵은?
I'm like, honestly, sir.
빵은 무슨 맛이야?
그러니까 그 설명에는 여기다가 이거 얹고 이거 얹어서 먹으라고 그러는 것 같아.
아, 그래? 아, 근데 생각보다 입맛에 맞는다.
얘네들은 빵이
생각보다 괜찮아.
이렇게 김치가 있잖아. 김치가 이렇게. 이렇게.
빵이 어떤 맛인가 봐야지.
이렇게. 이렇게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I mean, cars are pulled over for 3 hours.
어때?
난 맛있는데?
맛있어?
느끼하지 않고.
이런 게 있으니까 좋다.
이런 거. 그러니까 독일식 김치.
일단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이 오리고기가 그 입맛에 착 맞아요.
우리. 그리고 나는 이 소세지도 좀 고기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안 그래.
여기서 뭐 하십니까?
아니, 옆에 가게 구경하고. 아까 오히려
근데 꼭 여기 안에서 먹을 필요는 없잖아. 음악 때문에?
그냥 분위기가 좋아서.
분위기? 주로 여기는 저걸 팔아, 술 팔아.
아, 여기 좋아.
시계. 시계 한번 들어가 봐요. 들어가 보자.
들어가 봐.
여기가 금 캐던 데인가 봐.
그래?
이거 봐. 그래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아까 그런 거. 아, 여기다. 이거 어때? 아, 이거보다 이게 더 특이하지?
괜찮네. 특이하다.
이게 더 이쁜가?
얼마야?
599. 칼라는 이게 더 이쁘다. 그치?
이건 좀 더 특이해 보이고. 이건 얼마일까?
이게 더 특이해? 699, 똑같이 699야.
699.
자긴 그럼 이거?
그럼 나는 이게 더 이뻐. 이게.
그치? 이게 더 이쁘지?
599라 이뻐. <laughs> 떨어뜨려서 깨뜨리지 말고. 지난번처럼.
그냥 요게 나?
그래.
Helen 조지아. 이쁘지, 그냥? 요거 하고.
하나씩만 사. 헬렌에서. 크렘슨도 있다.
어디?
저기. 있잖아.
클렘슨이 어딨어?
밑에. 왜 안 보여?
아, 클렘슨이 있네. 학교, 조지아하고.
각 학교마다 다 있어.
각 학교마다 다 있네. 그럼 또 왔으니 이거 하나?
그래야지.
나는 미니어처를 모으고 싶어. 미니어처. 우리 집에 이런 게 있다면. 여행 갈 때마다 미니어처 하나씩. 봐봐, 이런 거 귀엽지 않아? 미니어처를 모으고 싶어.
근데 우리는 그냥 자석으로만 밀어붙이자. 오케이? 또 하나?
이것도 하나 사자.
이건 뭐야?
이건 그냥 그 식탁 옆에다.
아,
아니, 그 왜 있잖아.
올려놓는 거? 국자 같은 거?
국자 같은 거 올려놓는 거.
그래.
그건 꼭 필요한 거니까.
얼마?
999. 특이하잖아.
그래.
I wanna check out. I wanna buy this doggy. Who's the boss? The dog or you?
Of course he is. He is.
Oh, he's. Oh, hi, boss.
It's his world. I'm just living in it.
Oh, you're the employer, right?
Yes.
<laughs>
I'm the pet.
So you get paid by dog food?
Yes.
Ah. <laughs> Thank you. You too. 자, 오늘 이렇게 한복을 입었더니 차들이 다 알아서 서줍니다.
다 사주고. 아까 봤어? 홍해 갈라지듯이 사람들이 갈라지는 거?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황송하게도 princess 이러면서. 여긴 사탕 가게야. 아, 네.
사탕 가게?
응, 사탕 가게.
아, 근데 이게 무슨 맛일까 했어. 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한번 먹어봤는데 뭐야?
어? Please do not lick glass. Thank you.
아.
<laughs> Wow. 티셔츠.
어?
하게.
아, 왜 그냥 티셔츠구나.
티셔츠.
근데 이런 컵도 이쁘긴 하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관광지에 티셔츠는 품질은 다 거기서 거기야.
응.
위에 찍히는 것만 다른 거야.
그렇지. 이 값이지.
응.
찍는 거야.
그런 거다.
32불. 이 잠바는.
이거?
응. 특이하지 않아? 색깔이?
자전거 탈 때 입으면 좋겠다.
바람막이로.
얼마일까?
이건 별로 안 비싼 것 같은데. 19불 90.
19불 99.
이거, 이 컬러도 이쁘고. 이거는 저기 rainy coat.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다. 19불 99면.
이거는 34불 99.
아, 좀 두껍잖아.
이거 두껍기도 하고, 이거는 저거잖아. 비. Rainy coat. 산 같은 거 갈 때.
내가 멕시코 가서 이거 하나 사가지고, 응? 한 번도 안 입고 다닌 거 있지?
아, 이런 건 많이 두꺼워.
왜냐면 입었더니 까칠까칠해. 아, 속이 까칠까칠.
그러니까 아니 보기에도 그게 보이잖아. 이 컬러는 어때?
여성용.
이것도 여성용이야?
응. 아, 이건 남자 것 같아.
응, 이 컬러는 어때?
아, 근데 난 이런 후드티가 너무 많아.
응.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e Korea traditional dress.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복 체험을 미국에서 해보니 그게 나 아니면 미국 속의 독일 뭐 민속 아 이거 찍고 있구나.
좋겠다. 공주 같다는 얘기 들었어.
원래 맨날 그런 말이야 들었지. 삶이 아니라서 그러지.
어.
저 크림만 빼.
뿌리는 거 빼고?
어. 초콜릿까지는 되는데 저 하얀 토핑 크림.
아니 그러니까 위에 거.
그거 제가 처음부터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나는 아까 레스토랑인 줄 알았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자동차인가 뭔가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데? 나는 아까 사람들이 올라가길래 나는 레스토랑인 줄 알았어.
멋있다.
맛집인 줄 알았어.